그래도 얼굴에 살이 없는 사람들이 울쎄라를 하는 경우에는 심각한 발생할 확률이 더욱 높아집니다. 안녕하세요, 닥터도도 도재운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가장 관심 있는 미용 시술은 뭘까요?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시술들 생각을 해본다라면은 항상 빠질 수 없는 것들이 바로 리프팅에 대한 문제죠. 그 리프팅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울쎄라라는 부분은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희 병원에 진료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에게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죠. 가장 기본적으로 만약에 어떤 시술을 권하고 싶다라고 할 때 이 시술에 대해서 환자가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울쎄라 시술을 하는 분들에게는 울쎄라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으신지 이렇게 여쭙게 되는데요. 실제로 이 울쎄라에 대해서 관심이 없더라도 울쎄라에 대해서 여쭤본다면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다고 합니다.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해본 사람은 없다는 그런 시술이 바로 울쎄라입니다. 자, 울쎄라 리프팅은 이 피부 탄력 및 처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아주 인기 있는 비수술적 시술입니다. 이 비수술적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전에는 사람들이 항상 거상이라는 수술적인 방법으로만 리프팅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 비수술적 리프팅이라는 부분이 나오게 되면서 아주 많은 인기를 끌게 되었죠. 자, 그런데 이 울쎄라를 하면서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가 과연 수술을 하지 않고도 이게 효과가 있을까? 그리고 두 번째는 정말 아프다던데 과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세 번째는 많이 비싸다고 하던데. 그리고 네 번째는 볼페임 같은 아주 심각한 부작용을 겪은 사람이 있다더라 입니다. 자, 크게는 이 네 가지 때문에 울쎄라라는 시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의문점을 가지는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울쎄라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모두 과감 없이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효과에 대한 의문인데요. 일부 사람들은 이 울쎄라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합니다. 왜? 수술로서 거상을 하는 것과 아무래도 레이저를 통해서 아니면 장비를 통해서 에너지를 통해서 리프팅을 하는 것이 엄청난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이죠. 자, 이는 개인의 피부 상태와 시술의 정확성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상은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에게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 그렇다고 해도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 뭐냐면은 울쎄라 시술 후에 만족도 조사를 했더니 10명 중 7명 이상은 만족을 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건 누가 하든 마찬가지인가요? 확률적으로 10명을 하면은 7명은 만족을 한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제가 실제로 진료를 하다 보면은 이런 통계와는 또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통계라는 부분은 다양한 원장님들이 시술을 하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만족도를 조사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진료를 해보니까 거의 8, 90%는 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울쎄라는 안 해본 사람들은 있어도 한 번만 시술받은 환자는 없었다는 거죠. 최대한 효과를 보게 하려면요, 일단은 시술 전에 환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해야 되고 환자에 맞춰서 시술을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맞춤형 울쎄라라는 건데요. 그래야 효과를 효과적으로 더 볼 수 있는 거죠. 자, 울쎄라의 경우에는 피부의 탄력이 떨어져서 굴곡이 많은 사람이 제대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피부가 축축 늘어진 사람들 있죠. 누가 봐도 얼굴이 부어 보이고 처져 보이는 분.
이런 분들이 바로 울쎄라가 최적의 시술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얼굴에 살이 너무 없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울쎄라를 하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분들은 울쎄라를 해서 효과를 보기가 굉장히 힘든 케이스입니다. 이럴 때는 오히려 써마지나 콜라겐 시술들을 좀 더 권해드리는 것이 일반적이죠. 안 그래도 얼굴에 살이 없는 사람들이 울쎄라를 하는 경우에는 심각한 볼페임이 발생할 확률이 더욱 높아집니다. 물론 하더라도 아주 세세한 디자인을 해서 조심스럽게 한다면 그 부작용 정도를 어느 정도는 낮출 수 있겠지만 그렇게 권하지는 않습니다. 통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 통증이라는 것은 누구나 싫어하게 되겠죠. 울쎄라는 시술은 일부 통증을 동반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통증은 일반적으로 일시적이고 필요한 경우 마취크림이나 진통제로 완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마취크림을 바른다고 해서 통증이 안 느껴진다거나 혹은 진통제를 미리 복용을 했다고 해서 눈에 띄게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느낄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를 함으로써 그래도 조금이나마 통증이 줄어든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울쎄라는 초음파 에너지를 이용해서 피부의 깊은 층으로 에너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일부 환자는 이 초음파가 피부 내부에 에너지를 전달하는데 일부 불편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건 통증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요. 그냥 에너지가 들어가는 느낌이 난다, 이 정도죠. 그리고 시술 부위에 따라서 이 통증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큰 차이가 날 수 있는데요. 특히나 얼굴의 특정 부위를 지나갈 때는 불쾌감이 뚜렷하게 나타나는데 주로 이 턱선이나 그리고 이마, 눈가, 그리고 입 주변 등을 할 때는 실제적으로 이 통증을 굉장히 강하게 느끼거나 아니면은 불쾌감을 아주 심하게 느낍니다. 통증이라는 것도 어떤 사람은 정말 재밌는 게 간지럽다고 표현하는 분도 있어요. 정말 드뭅니다. 울쎄라는 부분을 하면서도 굉장히 다양한 사람을 경험해 보면은 정말 심하게 통증을 느끼는 사람, 그리고 적당히 참을 만한 사람, 그리고 하나도 안 아프다는 사람, 아니면은 정말 간지럽다라는 분도 있습니다. 그분 한 두세 명밖에 못 본 것 같아요. 그 많은 시술들을 하면서 두세 명밖에 못 봤다는 말은 뭐죠? 여러분들이 거기에 해당된다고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시술 중에 통증이나 불편감을 경험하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쨌든 일시적인 현상이고 시술이 끝나면은 즉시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는 다른 병원도 다 마찬가지지만 마취크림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필요하면은 아이스팩 혹은 진동기 등을 사용해서 피부를 냉각시키거나 아니면 통증을 분산시켜서 완화시키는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다고 생각이 되시면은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울쎄라라는 시술을 하기 전에 수면 마취를 통해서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럴 때는 준비가 좀 필요하죠. 그래서 미리 상의를 하고 상담을 받아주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너무 통증을 참지 못하겠다는 분들, 혹은 통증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서 그냥은 못하겠다, 맨정신에는 못하겠다는 분들은 미리 상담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통증에 대한 감수성은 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시술을 받더라도 개인별로 통증을 다르게 느낄 수가 있다는 부분 알고 계시고, 일부 환자는 정말로 거의 느끼지 못하거나 혹은 가렵다는 분들도 있다는 거. 그래서 통증은 개개인차가 굉장히 크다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시술 후의 통증은 어떻게 보면은 며칠 동안 일부 환자는 이렇게 눌렀을 때 가벼운 압통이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 통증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을 하기에 불가능할 정도의 통증은 아니고요. 이렇게 집었을 때 여기 통증을 어느 정도 느낀다 라는 정도고요. 그리고 부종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정도의 부종 아니면 이런 정도의 통증으로 사실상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다는 아니기 때문에 울쎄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그러한 리프팅 시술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사람마다 통증이 다양하고 그 결과가 다 다르기 때문에, 혹은 부종에 대한 부분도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중요한 일이 앞에 있는 경우, 그런 일들을 앞두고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의 지시에 따라서 시술 시기를 결정을 하고 시술을 하셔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비용 문제. 이 울쎄라가 너무 비싸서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 울쎄라 100샷만 하더라도 80만원, 100만원 이럴 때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거는 이미 10년이 넘은 이야기입니다. 자, 울쎄라의 시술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은 누구나 접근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대중적인 비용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그렇다면은 이 울쎄라에 대한 부분이 과연 비싸냐? 자, 물론 이것도 비싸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슈링크나 다른 장비들을 해봤던 사람들이 또다시 울쎄라로 돌아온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울쎄라가 유지기간이 너무도 길기 때문이죠. 다른 HIFU 장비들을 매달 하는 것과 울쎄라를 6개월에 한 번 하는 것과 비교를 하면은 비슷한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자, 이로 인해서 병원에 자주 오기가 힘든 분들, 시간이 돈인 분들이 많죠. 자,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은 정말로 한 번에 딱 아프고 말지, 자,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은 당연히 울쎄라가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그렇게 따져보면은 글쎄요, 순간적인 비용은 좀 높을 수는 있으나 장기적인 효율성은 훨씬 더 울쎄라가 뛰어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시술 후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떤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자, 이 부분도 <laughs> 굉장히 궁금할 거예요. 맞죠? 자, 그런데 이 울쎄라를 하고 나서 피부 관리를 하는 것과 그리고 평상시에 피부를 관리하는 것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즉, 평소에 피부에 좋지 않은 행위들 피하시고요. 평소에 피부에 좋은 습관들 가져가시고요. 어떤 게 있죠? 안 좋은 것들, 술, 담배, 그리고 자외선 노출, 이런 것들 당연히 안 좋죠. 찜질방, 사우나 이런 데들도 어느 정도는 좀 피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시술을 하고 나서 아니면 하기 전이든 언제든 반드시 우리가 평소 때 집에서 관리를 했으면 하는 부분은 바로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는 거, 또 선크림 잘 바르는 거, 그렇죠? 그리고 뭐 영양제 잘 먹어주기, 자, 이런 것도 해당이 됩니다. 특히나 비타민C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복용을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왜? 세포 재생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콜라겐도 마찬가지고요. 그 외에 울쎄라를 하자마자 주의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피부가 자극이 돼 있단 말이죠. 만지면 아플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이걸 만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자극을 더 주게 돼 있습니다. 일부러 만지지 마시고요. 일부러 누르지도 마시고요. 마사지는 더더욱 좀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더 누르거나 만지거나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 채널 열심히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바로 피부 내에 염증을 너무 반응을 강하게 만들어서 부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다입니다. 그렇게 주의를 하시면은 비싼 울쎄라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관리를 잘 못해서 결과가 잘 안 나왔다는 부분은 없을 겁니다.
자, 시술 효과와 유지기간을 높이는 법에 대해서도 궁금한 점들이 좀 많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병원에서 이렇게 하면은 효과가 더 좋다던데, 혹은 이렇게 하면은 유지기간이 더 길어진다던데 라는 부분들 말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 원하는 효과를 유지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시술이 필요합니다. 즉, 더 좋은 효과 아니면은 더 오래가는 효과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울쎄라뿐만 아니라 콜라겐이라든지 아니면 필러라든지 실이라든지 이런 시술들을 같이 함으로써 결과를 더 좋게 만들고 그리고 유지기간도 더 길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울쎄라 같은 경우에는 멀츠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하는 샷수가 있습니다. 추천 시술 수는 최소 1년에 600에서 많게는 1200샷까지를 권장드립니다. 눈썹 위쪽부터 해서 목까지를 다 포함하는 경우인데요. 물론 부분적으로만 한다면은 이거보다 샷수가 훨씬 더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이 샷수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뭐냐 하면은 충분한 에너지를 피부 내에 주입했을 때 그 시술에 대한 최적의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에너지를 충분히 전달을 함으로써 피부 내에 스마스층, 근육층에 정확하게 에너지를 타겟팅하고 그 부분에 자극을 줘서 탄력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300샷을 하고 에이, 울쎄라 너무 효과 없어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과욕입니다. 자, 그리고 울쎄라는 한 가지 주의할 부분이 뭐냐면은 시술을 반복할수록 점점 효과도 좋아지는 것을 느낍니다. 최소한 1년에 1, 2회씩은 꾸준히 시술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시술이든 꾸준히 해야 그 효과를 더 좋게 할 수가 있습니다. 1년에 1, 2회씩 꾸준하게 한다라면은 그 결과가 더 길게 유지가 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담당 의사의 권장에 따라서 예약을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재시술을 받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 에너지를 한 번에 600샷과 1200샷을 빵빵 쏴버릴 수도 있겠지만은 자주자주 나눠서 부위별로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앞광대를 하겠다, 아니면 턱선을 하겠다, 아니면 눈 주변을 하겠다, 본인이 원하는 가장 원하는 부위에만 집중적으로 더 추가적인 시술을 받고 나머지는 일반적으로 하는 샷수만 쏘더라도 문제가 될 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본인이 원하는 혹은 본인이 컴플렉스로 느껴졌던 부분이 더 쉽게 해결이 잘 된다는 거죠. 그리고 혹시나 이 부작용, 자, 스스로는 판단을 못할 수도 있겠죠. 이런 부작용들이 생겼다고 판단이 되거나 지속적인 불편감이 있는 경우, 자, 우리가 시술을 하고 나면은 실제적으로 한 1, 2주 정도까지는 좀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뭐 3, 4주까지 지나서 혹은 한 달, 두 달까지 간다라면은 이건 조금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럴 때는 즉시 시술을 해주셨던 담당 선생님과 상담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전문적인 조치나 조언이 필요합니다. 우리 의사들은 모든 사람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시술들을 하려고 항상 노력을 하고 있다는 부분 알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울쎄라에 대한 정보를 좀 전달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울쎄라라는 부분은 굉장히 긴 시간 동안에 시술을 해왔고 사랑받아왔던 시술이고요. 지금 현재도 사랑을 받고 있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인기가 식지를 않는데요. 이 울쎄라는 어쨌든 안전하고 아주 효율적이고 일상생활에 거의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울쎄라라는 것도 이 개개인의 피부 상태와 그리고 시술 조건에 따라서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시술 받기 전에 반드시 원장님과 상의하에 어떻게 보면은 샷수도 결정을 하고 시술 부위도 결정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자주 할 건지도 결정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렴하다고 <laughs> 그곳에 가서 그렇게 하는 거는 정말 비추. 그리고 얼마 전에 굉장히 유명한 피부과도 있었잖아요. 정품팁 안 써가지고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터졌던 곳. 안 됩니다. 그러면 사실 그렇게 막 속이고 하는 곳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 마시고 편하게 상담받고 시술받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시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자리를 또 마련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